초반부터 3, 40만원 들여서 온라인으로 진행되거나 실시간이 아닌 슬랙에 질문을 올려서 진행하는 프로그래밍 교육 프로그램을 참여하시는 것은 비추천입니다. 제가 실제로 들어봤거든요. 온라인으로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런 것보다는 네, 안녕하세요. 비현코입니다. 저는 최근 한 달 사이에 만들었던 프로그램으로 개인 사업도 운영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구독자님들께 공유하고 있고, 무엇보다 우리 구독자님께 정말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고민을 하면서 공부와 개발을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조만간 네이버 스토어팜 강사님과 함께 제작하고 있는 프로그램, 그리고 제가 직접 개발한 블로그 키워드 프로그램 업그레이드 버전들을 다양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부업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보다도 여러분들께서 달아주신 댓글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코딩 공부는 어떻게 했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2020년 5월경부터 프로그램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하루 1시간 정도 꾸준히 공부를 했습니다. 최근에는 좀 더 많이 하고 있네요. 그 과정 속에서 계속 시도해보고 성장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한 개발자라고는 할 수 없지만 확실한 삶의 변화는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최근에 만든 프로그램이 20개가 넘어가는데 하나도 쓸데없는 곳이 아닌 저를 도와주거나 제 사업을 도와주거나 저의 부업을 도와주거나 그리고 제 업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좋은 시그널 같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기 때문에 바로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프로그래밍 공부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가? 저는 세 가지의 순서가 있는데요. 첫째, 혼자 부딪혀보기. 둘째, 질문을 할 수 있는 강의 듣기. 셋째, 내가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에 집중해보기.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혼자서 부딪혀보기. 좌절을 맛보기. 네. 무조건 부딪혀 나가면서 배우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저에게는 모르는 게 있으면 무조건 일단 부딪혀 봅니다. 검색을 하든 유튜브를 보든 어디든 기본 강의를 한번 들어보는 거죠. 근데 그때 혼자서 공부하시다 보면 느껴지는 좌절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좌절을 먼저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그 좌절 속에서 많은 단어를 접하게 될 거고 익숙해지실 거예요. 일주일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길게 고민하지 마세요. 두 번째, 질문을 할 수 있는 강의 듣기. 20명 미만의 강의를 의미합니다. 초반부터 3, 40만원 들여서 온라인으로 진행되거나 실시간이 아닌 슬랙에 질문을 올려서 진행하는 프로그래밍 교육 프로그램을 참여하시는 것은 비추천입니다. 제가 실제로 들어봤거든요. 온라인으로 혼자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런 것보다는 오프라인이나 실시간 온라인 교육에 참여를 해보세요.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질문이 매우 중요한데 그 질문의 답변의 중요성은 바로 항시성과 적시성입니다. 항상 필요할 때 질문에 대한 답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잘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지 않는지 잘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과외를 받거나 온라인 실시간 코딩 교육을 듣거나 하는 방법으로 첫 단계에서 느꼈던 좌절을 극복해 내보세요. 저도 벌써 반년 전이라 오프라인 프로그램이 어떤 것이 열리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요즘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니즈가 좀 있으시다면 저도 온라인 실시간 클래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기초가 만들어지시면 셋째, 내가 만들고자 하는 프로젝트에 집중해보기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강의를 듣다 보면 너무 배울 게 많고 배워도 배워도 끝이 없어요. 1단계, 2단계를 거치면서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죠. 지금부터는 다 건너뛰고 공부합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만 공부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다 보면 이 퍼즐 맞춰지듯이 많은 것을 배우게 되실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블로그, 인스타그램, 밴드, 스마트 스토어 등 부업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부터 사업을 운영하는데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까지 하나씩 만들어가고 배워가고 풀어가고 있습니다. 자, 간혹 개발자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죠. 다들 파이썬이 쉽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프로그래머의 입장에서 쉬운 거지 저 같은 비전공자에게는 절대 쉽지 않습니다. 해도 해도 계속 어려운 것이 나오고 새로운 학습을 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분명 저는 제 삶이 바뀔 수 있다고 믿기에 앞으로도 계속 공부하고 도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파악하고 하나하나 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에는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반을 구독자분들이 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2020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내년에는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어보아요. 그래서 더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는 환경을 같이 만들어 보는 겁니다. 2021년에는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채널로 거듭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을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2021년에 진행할 부업 프로그램 무료 배포 이벤트 등에 좋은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의견, 생각, 건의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